예.
이거는 그냥 걸어만 다녀도 이 정도 나오는 거야.
<laughs> 와. 와. 저 이거 몇 개 했나요? 5개 했나요? 와.
오늘 운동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거 굽혀.
우와.
굽힌 상태에서 밀어줘. 이게 수축이야.
아.
이게 쭉 펴져 버리면 여기 수축 완전 수축 안 나와요.
와.
그러니까 이완 천천히. 다 이완은 최대한 많이 너무 벌리고. One. 그렇지. 그대로 밀어붙여. 밀어붙여야 돼. 오케이.
우와. 아.
어? 운동 하지 않냐? 엉덩이 지도 좀 해줘라.
와.